안녕하세요. 오늘은 요 우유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이거는 물풀 필요 없고요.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떼었고요. 지금 손에 이거 방금 만든 거라서 끈끈이가 묻어서 좀 이거 더 많이 묻을 수도 있는데 그건 양해 부탁드립니다. 지금 좀 많이 묻은 상태예요. 손에 잘 안 묻고요. 시간이 다 지나면 더 잘 안 묻어요. 먼저 탱글거리고요. 몰드도 약간 잘 되는데요. 잘 뭉치기도 하고요. 잘 흐르기도 합니다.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 섞을 통에 아이클레이를 넣어줍니다. 넣어주신 다음에 물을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아이클레이와 물과 한 몸이 되도록 섞어주세요. 네, 다 녹여주고요. 이렇게 해도 안 뭉치고 그냥 이렇게 올라오는 정도만 해주셔도 딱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소다를 소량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섞어주세요. 근데 너무 얘가 너무 점토 같으면 안 되고요. 이렇게 소다를 넣어도 안 뭉칠 정도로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됐으면, 어머야, 어떡해. 잠시만요. 죄송해요. 다 이렇게 소다를 넣고 이렇게 섞어주신 다음에 목공풀을 넣어주세요. 너무 많이 넣어주시지 마시고 조금만 적당히 넣어주세요. 그럼 조금 더 잘 뭉쳐질 거예요. 그 다음에 조금 더 소다를 넣어주세요. 근데 소다를 조금 많이 넣으셔야지 어느 정도는 잘 뭉치고 그래요. 소다를 조금 많이 넣어주시는 것도 괜찮은데 완전 몇 그램을 막 털으면 망하고요. <laughs> 적당히 어느 정도 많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뭉칠 때까지만 해주시면 돼요. 적당히. 그럼 여기 이렇게 덩어리 같은 거 생기는데 이거를 잘 으깨주시면요. 이게 점점 잘 더 뭉치니까 계속 섞어주세요. 목공풀을 넣거나 아니면 소다를 계속 넣어주세요. 되도록이면 소다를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. 하지만 빨리 굳는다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
네, 다 이렇게 섞어두었더니만요. 이렇게 뭉쳤어요. 방금 물을 좀 더 넣었거든요. 너무 이게 딱딱한 것 같아서 물을 조금씩 넣어주시는 것도 좋아요. 이거 떼보고 보도록 할게요. 처음에는 묻을 수 있어요. 근데 조금 시간이 지날수록 안 묻는다는 점은 알아두셨으면 하고요. 이렇게 여기가 지금 이게 잘 안 떼어지는데 이게 굳어버렸어요. 잘 안 붙고 잘 뭉치고요. 근데 어쩔 때 한 번씩은 묻을 때가 있어요. 잘 안 묻고요. 잘 흐르고 통 같은 데서도 잘 떨어져요. 이상으로 푸딩망고였습니다. 안녕.